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구 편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팔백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구 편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그럼 다 찾으신 줄 알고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예배 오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십 일인데 시편, 시편을 묵상해야 되는데 구 편이 두 개로 쪼개졌네요. 그죠? 네, 구 편을 연속해서 또 말씀을 또 전해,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로마 제국이 통치하던 그 시절에 로마 황제의 칙령으로 한때 로마에 살고 있던 이 유대인들이 강제 추방당하는 일들이 일어났었습니다. 그 신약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인물을 우리가 보게 되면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죠. 신약 성경에 이 부부의 이름이 여섯 번이나 나옵니다. 이들은 로마에서 추방당 이후에 고린도 그 항구 도시로 내려왔고 그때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되죠. 만나고서는 그 텐트 메이커로 함께 일을 하면서 많은 사역을 이렇게 감당을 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사역지를 옮길 때마다 이들도 고린도 그리고 에베소 그리고 다시 로마로 여러 차례 지역을 옮겨가면서 사도 바울을 돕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사를 제가 이번 주에 이사를 했었거든요. 이사를 한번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사를 다시는 하고 싶지 않은 생각이 자꾸 듭니다. 그런데 어떻게 지역을 여러 곳을 옮겨 다니면서 이렇게 사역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내버리고 이사를 할 수 있을까, 옮겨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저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쉽지 않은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들을 어떻게 부르냐면 함께 동역하는 동역자요, 그리고 항상 돌보아 주시는 보호자라고 불렀고, 그들이 끝까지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살았다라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로마서 십육 장 사 절 말씀을 보니까 자기를 위해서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는 부부라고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부부가 처음 로마에서 강제 추방당했을 때에 왜 우리 인생에는 이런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일까라는 그런 의구심이 들지는 않았을까요? 자신들의 그 미래가 불투명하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이고 어쩌면 하나님까지 원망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고린도에서 사도 바울을 만난 이후에 그들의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안식일 때마다 말씀을 배우게 되었고, 그리고 마침내 에베소의 지도자로 그렇게 세워지게 되지요. 생각해보면 이 부부의, 이 부부와 사도 바울에게는 고린도라는 도시는 특별한 의미가 있었던 그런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고린도라는 도시는 이 부부에, 부부에게는 단지 추방당해서 머무른 곳이었고, 사도 바울에게는 전도 여행 중에 잠시 경유하려고 들렀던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서로 다른 이유 때문에 이 도시에 오게 되었는데 이들에게는 참 특별한 만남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커다란 그 실망을 안고 도착한 도시에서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영적인 그 지도자로 세움을 받게 되고, 만약 그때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으로 생각이 되었을까요? 자신들에게 일어난 일들이 과연 우연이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그 특별한 계획 안에서 일어난 섭리라고 그들은 생각을 했을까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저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그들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우연히 일어난 것으로 치부하지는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우연이라고 치부를 했다면 끝까지 사도 바울을 동역자로 그렇게 섬기는 것은 어려웠을 것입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이 부부는 자신들 인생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선명하게 경험을 했고, 그리고 자신들의 그 시련의 그 광야에서 보내는 그 시간을 하나님이 비록 고난의 자리에 자기를, 자기들을 이렇게 두었다 하지만 값지게 빚어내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했기에 자기들 위해서 목숨을, 바울을 위해서 목숨을 아끼지 않고 사역을 돕는 그러한 동역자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으로 이렇게 다가오십니까? 풍성한 은혜와 그 축복을 주시는 그러한 인자한 분으로 이렇게 다가오십니까? 아니면 시련의 그 광야를 통과하도록 훈련만 시키시는 그러한 거친 하나님으로 여러분들에겐 다가오십니까?
어쩌면 지금 대답을 해야 한다면 각자 주어진 환경과 상황에 따라서 답이 조금씩 다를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에는 우리가 이해하지, 이해하지 못하는 많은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이렇게 일어나고 있고, 또 의인보다는 악인이 득세한 이 세상에서 살다 보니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기도 하고요. 때로는 억울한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또 시련과 고통이 이렇게 지속되다 보면 사실 우리는 낭망할 수도 있고 낙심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들의 그 사고와 마음에 이렇게 혼란스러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사실 당연한 것이겠죠. 하지만 우리가 이런 일이 일어날수록 세상이 혼돈 속에 이렇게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그 당신의 백성으로 우리가 붙잡아야 하는 그 진리와 그에 따른 올바른 태도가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읽은 시편 구 편 이 하반절 말씀은 하나님만이 이 세상의 유일한 통치자이시고 그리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오늘 시편 기자인 이 다윗의 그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영적인 교훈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주는 그 영적인 교훈은 하나님의 우리들의 그 주관자이심을 우리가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시온에 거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피 흘리며 고통받는 자들을 기억하시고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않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시온에 거하시는 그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억울하게 고통받는 자들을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억울함을 공정하게 봐주시고 또 그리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의 그 어려움까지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반드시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분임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그 확신에 찬 그 간구를 하나님께 아뢰면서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찬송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먼저 십사 절에 언급된 딸 시온의 문이라는 그 원문을 이렇게 직역을 해보니까 시온의 딸의 대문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시온이라고 하면 예루살렘을 상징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딸, 딸이라는 이 여성 명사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장소를 가리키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그 언약의 상징인 이 언약궤가 있는 곳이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막이 있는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다윗은 예루살렘의 그 딸과 같은 애정을 가진 장소로 그렇게 표현하고자 했다라는 것이죠. 이와 대조적으로 십삼 절에 언급되어 있는 이 사망의 문은 죽음의 권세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과거에 그 자신이 위험에 빠져서 생명을 잃을 뻔한 그 수많은 위기 상황을 사망의 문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과 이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다윗은 그런 죽음의 상황에서 자신을 구하고 높은 곳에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자 한 것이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오고 가는 그 예루살렘에서 공의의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고 당당하게 선포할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다윗은 너무도 잘 알고 있었기에 비록 지금 그 고통 가운데 있지만 앞으로 자신을 일으키실 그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고 그렇게 간구하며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찬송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지금 다윗은 큰 미움을 받고 쫓기면서 적들로 인해서 그 사망의 고통에 빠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도저히 견디고 견디지 못할 정도로 힘든 그런 상황에서 자신이 그렇게 처해 있음에도 그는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이 자신의 주인 되심을 믿고 그 자신의 심정을 솔직하게 하나님께 아뢰면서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여러분, 하나님의 그 백성인 우리들도 악한 자들이 벌리는 이 혼란 속에 우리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들의 주관자이시라는 진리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악, 악인이 득세해서 무죄한 죄를 그 억압하고 의인들을 고통 속에 이렇게 빠뜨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국 그 악인을, 악인의 행위를 심판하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하나님은 그 악한 자들의 행위를 잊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스스로 자멸하게 만들 것이고, 특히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자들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고 그 죄를, 그 죄의 대가를 톡톡하게 치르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은 고통당하는 그 백성들을 억울한 상황에서 건지시고 그렇게 보상해 주실 것이고, 그리고 당신의 백성을 결코 저버리지 아니하신다고 끝까지 자비를 베푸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 진리된 말씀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이 땅의 그 주관자이심을 우리가 굳게 믿고 어떤 그 위기의 상황에 우리가 빠진다 할지라도, 어떤 고난이 우리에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다윗처럼 솔직하게 기도하며 우리를 값지게 빚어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사모하며 한 걸음 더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첫 번째 영적인 교훈은 하나님의 우리들의 주관자 되심을 우리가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들의 주관자이심을 우리는 선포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짐이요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앞선 말씀에서 다윗, 다윗의 그 신실한 믿음의 고백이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이끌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심판의 결과가 이제 악인들에게 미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진다, 이 말, 이 말씀은 타인을 해하고자 하는 악을 도모했던 그런 자들은 도리어 자신들이 판 웅덩이에 빠질 것이고 자신들이 숨긴 그 그물에 오히려 자신들이 걸리게 될 것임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는 우연히 일어나는 우발적인 사건이나 자연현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행, 악한 행을, 악을 행한 자가 하나님의 그 개입을 통해서 받게 되는 하나님의 심판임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악한, 악을 행한 자들의 그 최후는 하나님의 심판이, 심판이 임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찾는 자에게는 구원을 얻게 될 것임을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악인들과 하나님을 잃어버린 이방인들은 스올로 돌아갈 것이고 궁핍한 자와 가난한 자들은 잊혀지지 않고 버림받지 않게 될 것임을 이렇게 대조법으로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악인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마음속에서 지우고 완악한 자세로 그 의로운 악, 그 약자들을 핍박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핍박당하는 그 의로운 자들을 결코 잃어버리지 않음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공의의 그 심판자 되신 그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그 승리의 확신을 선포한 이후에 이제 열방의 모든 원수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최종 심판이 임하게 해달라고 다윗은 간구하며 기도하고 있는데요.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아멘. 다윗은 그의 유일한 희망이신 여호와 하나님께 여호와여 일어나소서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 요청은 단순히 자리에서 일어나 달라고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전쟁을 시작해 줄 것을 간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그 구원을 통해서 이방인들이 스스로 인생일 뿐임을 깨닫게 해줄 것을 그렇게 호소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는 그렇게 연약한 존재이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알고 깨닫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자신이 얼마나 그렇게 연약한 존재인지 모르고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쩌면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임에도 그런 인간들은 그것을 잘 알지 못하고 그렇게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조금만 힘이 있다고 느껴지면 이렇게 악한 사람을 무시하고 짓밟고 억압하는 그러한 본성이 마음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뽐내고 대단한 존재인 양 그렇게 자신을 높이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그때, 그때부터 그 사람들에게는 교만한 마음이 그렇게 지배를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은 아무리 뛰어나 보여도 아무리 힘이 있어 보여도 깨지기 쉬운 존재에 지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언제 어떻게 깨질지 모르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인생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 앞에서 교만한 삶을 살아, 살면 안 되는 것이고 늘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겸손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참으로 억울하고 어쩌면 답답한 일이 많이 우리 주변에 일어납니다. 진리와 공의를, 공의가 이렇게 무시당하는 반면 거짓과 어쩌면 술수가 득세하는 그것을 우리는 주변에서 많이 보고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자칫 낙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결정적인 심판의 때를 기다리고 계시고 그 결정적인 심판의 날에 이르게 되면 악이 심판을 받고 의가 보상을 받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공의가 온전히 세워질 것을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역사하는 그 주관자이심을 믿었다면 이제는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우리가 선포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다윗이 이 시편 구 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백성 중에 그리고 우리 주변에 선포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사람들과 열방을 향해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해야 하는 그런 사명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먼저 당신을 제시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들이 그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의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리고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는 분이시기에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자비를 본받고 우리가 그것을 실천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웃을 긍휼하게 여기고 그리고 우리가 소유한 것을 나누며 실천할 때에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자비가 선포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바로 역사의 주관자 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의 이 불의한 일로 가득 차 있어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그 뜻에 따라서 세상의 모든 일을 통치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그 악인들이 무릎을 꿇고 그분께 경배 드릴 날이 곧 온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은 이 진리된 말씀을 선포하는 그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것이고, 이 땅에서 더욱 거룩하게 그리고 구별되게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처럼 그 하나님의 손길을 선명하게 우리가 경험하며 비록 우리가 고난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값지게 빚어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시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이 세상의 유일한 통치자이시고 그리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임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우리들의 그 주관자 되심을 믿고 그 하나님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우리들에게 닥쳐오는 시련과 고통이 올지라도 우리를 값지게 빚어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사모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며 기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